인스타그램 황스쿠이 인사이트 이하영 기자 넘사벽 기럭지와 꽃 미모로 완벽 비주얼 뽐내는 모델 출신 배우 장기용의 매력에 관심이 모이고 있다. 장기용은 지난해 케이비에스 고백부부에서 주인공 마진주 장나라를 짝 사랑하는 대학 선배 정남길 역을 맡아 시청자들의 눈도장을 확실히 받았다. 이제까지 연기 생활 삼 년 차에 불과했던 그는 빵빵한 스펙에 명석한 두뇌와 뛰어난 외모를 가진 엄친아 정남길과 혼연일체가 된 연기를 자랑했다. 인스타그램 황스쿠 여기에 한 여자만을 향한 순애보 캐릭터로 조연이지만 주연만큼 큰 사랑을 받아 팬들이 정남길을 마진주의 짝으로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이어질 정도였다. 드라마 고백부부는 끝났지만 장기용에 대한 팬들의 사랑은 식지 않았다. 쌍꺼풀 없이도 큰 눈을 자랑하는 그의 무쌍 매력이 심장에 각인돼 좀채 사라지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그의 일상 모습은 남친짤로 불리며 팬들의 관심이 꾸준히 쏠리고 있다. 인스타그램 황스크 유아의 캐주얼한 옷차림부터 격식을 갖춘 정장까지 다양한 스타일링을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를 가진 장기용은 모델 출신다. 개의 완벽한 비율로 옷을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선이 굵어 강한 이미지의 얼굴은 웃을 때 강아지처럼 귀여운 멍멍미를 자랑해 다채로운 매력을 자랑한다. 보면 볼수록 매력 가득한 장기용의 일상 사진들을 감상해보자. 인스타그램 황스쿠이 한평 팔 등신을 넘는 우월한 신체 비율의 소유. 자 장기용은 지난 이천십이 년 에스에스 서울 컬렉션을 통해 모델로 먼저 데뷔했다. 이후 이천십사 년 에스비에스 괜찮아 사랑이야를 통해 처음 연기의 길로 들어서며 작은 역할부터 차근차근 밟아 나가고 있다. 인스타그램 황스쿠 이하영 기자 허영 인사이트 고.